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예정된 연준의 정례 회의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이 주요 기술주들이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고용지표가 둔화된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지금까지는 다시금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어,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의 기준을 놓고 이제 말씀드리자면, 자, 일단 동결 가능성은 칠십일 점 이 퍼센트가 유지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금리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 하루 전인 십삼 일에 씨피아이 예상치가 발표가 되거든요. 소비자 물가지수인데 여기서 높은 수치를 보여주게 된다면 당장 유월 달만 하더라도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고, 금리 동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높은 물가가 유지가 되게 된다면 유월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지표가 정말 중요하다. 특히 최근에 미국의 경제와 연결이 많이 되고 있는 호주와 캐나다가 깜짝 금리 인상을 한 점도 이런 부분들과 엮여서 불확실성이 커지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좋은 내용이 나오고 금리 동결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어, 이제 페드가 향후에 이 공식 발언에서 완전히 비둘기파적 신호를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다? 지금 다양한 곳에서 새로운 메시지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올라간다에다가 베팅하는 사람도 있고 떨어진다에다가 베팅하는 사람도 있는, 한마디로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방향이 잡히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당장은 중장기적으로 보는 데 있어서는 약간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 기준 칠십 점 일칠 달러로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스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방향성이 안 잡혔습니다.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기 전에 그냥 방향성 자체가 안 잡히단, 다시 방향성 자체가 안 잡힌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혼란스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네, 전 세계 이 등 국가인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내부의 경제 지표가 안 좋다 보니까 이 돈 풀어가지고 어? 경제 성장률 어떻게든 높일 것이다 라고요. 벌써부터 선제적으로 이 중국의 오 대 민간 은행에서 예금금리 관련해가지고 시장에 우호적으로 정책을 바꾸기 시작을 했잖아요. 이런 부분들 자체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미국은 미국대로, 중국은 중국대로 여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가장 먼저 중국하면 또 전기차죠. 자, 그랬을 때 테슬라를 꼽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근데 테슬라 중국 쪽에서 잘 팔리는 걸 넘어서 지금 이 슈퍼차저 관련해 갖고 충전기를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이 깔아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하나의 인프라로서 다른 완성차 메이커를 자기들의 생태계에 끌어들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뭐다? 지엠 내년부터 테슬라 슈퍼차저 사용 가능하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지엠을 사용하는 유저들은 테슬라에 이제 비용 제공을 하기 시작을 하겠죠. 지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로열티를 일부라도 제, 다시 제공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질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럼 일단 다시 한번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테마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긍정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며, 이 테슬라의 주도권을 뺏기기 싫은 기업들이 충전기 쪽에 투자를 훨씬 더 많이 할 가능성도 높아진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전기 관련 기업들, 예, 당연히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냥 편하게만 생각을 하더라도 애초에 어, 앞에서 나가가지고 전 세계를 이끌던 기업들인데 테슬라에 끌려간다? 그러고 싶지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계속해서 관련 업계에 투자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전기차의 파이 자체가 커진다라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전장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당연히 전기차면 재생에너지 연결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으며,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많이 다운되어 있는 테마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전기라는 게요, 만들면은 이 보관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댐 같은 것들 있죠. 보면은 전기를 이렇게 떨궈서 만들잖아요. 근데 이 전기를 다 사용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 남는 전기를 사용하냐면, 이 아래에 있는 물 있죠. 이거를 이 만들어낸 전기를 이용해가지고 다시 올립니다. 그냥 없어지고 버리는 게 아까우니까 이렇게라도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효율이나 이런 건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떠오르는 게 뭐다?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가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쪽은 뭐 폐배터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테마랑 연결을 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쪽도 다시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은 지금 에이아이 쪽 관련해서 기업들에서도 꾸준하게 우리 맞춤으로 만들어 달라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업계에 이 돈이 되니까 투자는 더욱더 많이 될 수밖에 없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자, 그래서 움직인다라고 하니까 하이닉스까지 연결해서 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 말고도 지금 방산 쪽도 어, 앞에 이제 비읍 들어가는 거, 어, 동일한데 성향이 좀 다르긴 하죠. 아무튼 어, 이쪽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보다는 싼데 성능적으로 나쁘지 않다? 어, 약간 이런 부분에다가 이 공장 지어주는 것까지 패키지로 같이 연결해서 지금 수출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뭐가 됐든 지금 수주 물량이 꾸준하게 증가한다는 부분은 매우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코스피 관련해서 지금 항공, 항공, 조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부품 업체들 한국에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화학 같은 경우는 원래 강했고, 조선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강했고, 자, 이렇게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좋은 내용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부동산은 여전히 좋지 못해요. 지금 뉴스 같은 데들 보면은 막 부동산 쪽 반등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미국 여기서 금리 인하 몇 번 한다라고 하더라도 사 퍼센트 이상에서 유지될 거라는 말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해도 한국보다 금리가 높다라는 거고, 한국 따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미국 부동산 어느 정도 올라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산업용 부동산 터지는 것 때문에라도 다시 한번 빠질 수 있는 거고, 한국도 반등한다? dead cat bounce였다. 다시 한번 빠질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내년 초기까지 전세 만기 물량 엄청나게 도래를 하잖아요. 예, 여기서 이 차 쇼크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랑 함께 보시는 분들은 집을 산다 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내년 초 중순까지는 좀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단순하게 이렇게 딱 흔들려 버리면은 저는 후회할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자, 해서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대로 적중을 하네요. 일단 이 위에 있는 요 이만 원 부근 이 아래에서 이 매물대 때문에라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조금 더 올라갈 그 확률이 있긴 했지만 이 매물대 부담을 느껴서인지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빠지는 흐름 때문인지 오늘 약간의 조정이 보여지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위치에서 어떤 걸 위주로 한번 봐야 될지 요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뭐 나오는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자면 최근에 어떤 부분이 보여지냐, 뭐 기대가 너무 컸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뭐 기대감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에 수주가 몰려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떠오르고 있고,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도 꾸준한 성장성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다가 뭐 가스터빈이나 아니면은 수소 관련된 내용이나 아니면 다양한 부분 같은 경우가 이 두산이 미래가 굉장히 밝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이 단기적인 조정은 어떤 걸 뜻하느냐? 그냥 간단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몇 달 내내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요 이만 원 부근의 매물, 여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가장 많은 사람이 물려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자리에서의 소화가 거의 한 번? 이것도 되게 얄쌍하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당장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물려있는 사람이 너무 많고 본전 오면은 매도하려고 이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는데 이 올라가가지고 내 물량 최대한 비싼 가격에 받아주려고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텐데 그렇게 하시겠어요? 저라도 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을 어떻게든 털어내기 위해서라도 현재 위치에서의 이 조정 구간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완벽하게 끝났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때 어떤 걸 좀 위주로 많이 봐야 되냐면, 일단 수급을 딱 봤을 때 보여지는 건, 자, 오랜만에 드디어 딱 저항 오니까 외국인 매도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어, 요게 빨간불로 돌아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거기서 기대감이란 녀석이 한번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관 역시 이거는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어, 이 두 개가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 있죠. 여기 지금 이탈을 하려고 하다가 이탈을 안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조금 더 끌고 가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볼린저 상단을 이탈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 수급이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찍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수급이 마이너스를 계속해서 찍는다라고 하더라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 있는다면 요거는 상관이 조금 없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에 차트에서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런데 만약에 차트부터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최근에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십일선까지는 다이렉트로 빠집니다. 그 이야기는 이 핑크색 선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 조절이 필요해 보이지 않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중요한 라인에서 이제 수급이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거기에서는 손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매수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하지만 난 이게 견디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급보다는 지금은 차트를 우선적으로 보는 게 어떠할까 싶네요. 근데 다 버티고 여기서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이만 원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물론 속도는 최근에 올라왔던 것만큼 이렇게 나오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할 거예요. 그래도 올라간다는 게 어딥니까? 그거 자체만으로 어느 정도 기대감이란 녀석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가 위쪽에 있는 물량 다 소화하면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이 보여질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기대가 가능하다? 아, 그래도 여기 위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한 이만 삼천 원 부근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어, 이전에 있는 전고점 돌파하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예, 그래도 일단 거기까지 어느 정도 거리가 머니까 나중에 생각하고 현재는 이 이만 원 부근 여기 매물대에 집중하는 전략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는 개별적인 호재, 뭐 나쁘거나 한 건 전혀 없습니다. 단지 지금은 뭐다? 매물 소화를 전부 못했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이 존재를 하는 거다. 자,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에도 지금 저항 딱 맞닥뜨리니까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반전되는 모습이 지금 여기에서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위에 저항이 있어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높아지게 될 것이다. 물론 속도는 조금 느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반전 나오는지 나오게 된다면 기대감을 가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안 떨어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요걸 봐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이탈 안 하면은 지금 당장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탈하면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십일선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수급이 반전되게 된다면 편하게 볼 수 있는데, 반전 안 되면 이십일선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고 이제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만 원 부근부터 꾸준하게 아직도 매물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이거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칠 것이고, 소화가 다 끝난다 싶으면 여기부터 이제 최근에 있었던 이 전고점 있죠. 이런 부근까지 예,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러한 모습이 차근차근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이게 워낙 많이 물려있는 자리라 소화하는데 우리가 인, 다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럼 현재 위치에서의 핵심은 뭐다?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 있다면 일단은 지켜봐도 괜찮다. 그런 상황에서 수급을 보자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자, 해서 이렇게 한번 싹 봤는데 어느 정도 어지러운 부분이 있어도 이렇게 핵심 딱 마지막에 정리해드린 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